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 이제 또 생강밭에 나와 있는데요. 8월 하순으로 이제 접어들어가고 있죠. 이제 내일이면 24절기 중에서 처서가 되죠. 이제 처서가 되면은 이제 밤낮 기온차가 조금씩 이제 벌어지면서 생강이 이제 상당히 이제 그 활발하니 이제 구가 싹 대가 이제 분할이 되면서 이제 이 생강이 커지는, 이제 급격히 커지는 이제 그런 시기거든요. 생강은 25도에서 30도 요 정도에서 이제 이 잘 자라는 작물인데, 요즘 이제 올해도 이제 너무 많이 이제 더웠죠. 그 보통이 33도, 34도, 35도 여기에서 이제 여름을 이렇게 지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처서가 지나면은 조금씩 이렇게 이제 변화가 생길 텐데요. 한여름 더울 때는 너무 이제 이 폭염이 있을 때는 이렇게 상부 저희 이제 그늘막을 해줬죠. 그래서 그늘막을 해주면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생강들이 이렇게 잘 자라거든요. 이 그늘막 없으면은 이제 낮에는 너무 더우니까 잎이 말려버리죠. 잎이 말려버리고 또 이제 고온 다습한 조건에 대해서 이제 노랑병이라든가 이제 이런 병애들이 많이 발생이 되죠. 그래서 지금 생육을 이렇게 보면은 분열이 지금 한참 아주 왕성하게 지금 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키도 이제 상당히 크고요. 분열이 잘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분열이 되면서 하부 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게 생강이 이렇게 이제 커져 가고 있어요. 이제 뿔긋뿔긋하니. 이렇게 보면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생강이 이제 막 커져가고 있는 이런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뿔긋뿔긋하니 이렇게 이제 생강이 커져가고 있어요. 자, 이런 때는 이제 이렇게 이제 흙을 이렇게 이제 지금 이 고랑에는 이제 너무 습이 이제 많죠. 그래서 이제 흙을 퍼 올리기가 그러니까 흙을 이제 다른 데서 이렇게 좀 퍼다가 이렇게 자, 흙을 이제 이 위에다가 요 생강이 지금 막 커져가고 있잖아요. 이제 분열되면서 여기서 흙을 요거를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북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자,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 북을 주실 때에 한꺼번에 흙을 한꺼번에 많이 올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 2, 3cm 정도 이렇게 이제 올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온이 너무 급격하게 변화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해줘야 되는 거예요. 2에서 3cm 정도 이렇게 이제 북을 한번 주실 때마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북을 주게 되면은 얘들이 이제 이 생강이 이제 또 이렇게 분할을 잘 하면서 생강이 아주 커지게 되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이 북을 주었을 때하고 북을 주지 않았을 때하고 수확할 때 이게 캐 보면은 차이가 많아요. 자, 중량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에는 이제 분할이 이렇게 열심히 잘 되고 있죠. 벌써 이제 열 몇 개씩 이렇게 이제 분할이 벌써 이렇게 됐어요. 분할이 이렇게 되는데, 되면서 이제 생강이 이제 막 커지는 거죠. 밑에서는. 밑에서 이제 열심히 이제 생강이 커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아주 이제 많이 풍성해졌어요. 그죠? 이쪽도 이렇게 보면은 하부 쪽에가 생강이 막 커져가고 있죠. 자, 이쪽도 보면은 이렇게 생강이 이렇게 막 커져가 사방에. 자, 이럴 때 이제 이 흙으로다가 이 생강 요 커져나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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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북을 주면은 생강이 이제 이게 겉으로 이제 노출돼 있던 게 이제 이 흙으로 덮어지니까 이제 그 구가 이제 이게 생강이 흑사를 먹고서 잘 열심히 크는 거예요. 열심히. 그 이제 나중에 이제 캘 때 봐보세요. 이제 캘 때 보면은 북주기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차이가 상당히 많이 차이 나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여러 차례 이렇게 해보지만은 거의 뭐 배 차이 이렇게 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생강을 이렇게 북주기해서 캐면은 기본적으로 700g, 800g 기본적이에요. 1kg 넘는 것도 있고 아주 큰 거는 1.5kg짜리도 나와요. 그래서 이제 북주기를 이렇게 열심히 해주면은 15배 아니라 30배도 이렇게 종자를 이렇게 썼던 것보다가 20배, 30배 이렇게 많이 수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시기에는 생강에 이게 북주기 이런 것이 이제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시간 나실 때마다가 이제 너무 요즘 너무 폭염으로 덥잖아요. 덥기 때문에 좀 시원한 아침에 좀 일찍 나오셔 가지고서 이렇게 이제 북주기 작업을 해 주시면은 이게 생강 농사에 아주 커다란 이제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 이제 이렇게 차광막 이렇게 이제 쳐놨던 것은 이제 처서가 지나고 이제 한 8월 말경 정도 이제 이렇게 해서 30도 이제 밑으로 좀 떨어지면은 이제 그때는 이제 벗겨주면 되겠어요. 근데 너무 일찍 벗겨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30도 안으로는 내려줘야지 잘 자라는 생육 저온이 이제 25에서 30도이기 때문에, 예, 그 이제 그 기온이 조금 이제 이게 안정적으로 내렸을 때에 이제 차광막을 벗겨주는 게 좋겠고요. 자, 지금은 무엇보다도 이 북주기 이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생강농사 하는 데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영상 보시면은 이제 이게 아침에 조금 일찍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북주기를 해주시면은 좋겠다라는 건 말씀드리고, 오늘은 또 영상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